이 영상은 네덜란드 부모님과 함께 한국의 대형마트를 방문하며 한국 마트의 특징과 상품에 대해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유럽 부모님이 한국 마트에서 놀라거나 흥미로워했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입구부터 놀란 이유. 설날 선물 세트의 향연. 서울 외곽의 한 대형마트. 주말 오후 네덜란드 부모님과 함께 장을 보러 들어섰다. 입구부터 부모님의 눈이 커졌다. 설날을 앞두고 화려한 금색 포장지와 리본이 달린 선물 세트들이 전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기 때문이다. 김, 스팸 한우 참기름 세트까지 고급스럽게 포장되어 진열된 풍경에 아버지는 감탄했다. 이건 무슨 백화점이야? 내가 아니에요. 그냥 일반 마트예요라고 하자 두 분은 놀란 얼굴을 했다. 유럽에서는 마트가 단순히 생필품을 사는 곳이라면 한국의 마트는 문화 전시장처럼 보였던 것이다. 2. 스팸의 위장장애. 이게 선물이라고? 조금 더 들어가자 눈에 띄는 건 고급 포장된 스팸 선물 세트였다. 네덜란드에서는 스팸이 저렴한 통조림 고기 정도의 이미지지만 한국에서는 명절용 선물로 진열되어 있었다. 어머니는 상자를 만지며 믿기 어렵다는 듯 물었다. 스팸을 선물로 주고받는다고? 네, 브랜드 좋은 건 꽤 비싸요. 두 분은 서로를 보며 웃었다. 이건 진짜 문화 차이네. 3. 과일 코너의 충격. 이건 과일이 아니라 예술이야. 과일 코너로 가자 반짝이는 프리미엄 과일들이 눈에 들어왔다. 커다란 포장 상자에 담긴 수박, 샤인머스켓 포도, 선물용 딸기. 가격표를 본 아버지가 깜짝 놀랐다. 이게 포도 한 송이에 25유로라고? 네, 여긴 선물용 과일이 따로 있어요. 맛이 정말 달아요. 어머니는 시식용 딸기를 한 입 먹더니 감탄했다. 이건 그냥 과일이 아니야. 디저트야. 그 말에 나도 웃었다. 한국의 고급 과일 문화가 그들에게는 새로운 세계였다. 4. 반전의 해산물 코너. 이건 거의 공짜잖아. 그런데 곧 가격 충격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었다. 해산물 코너에서 껍질 벗겨진 신선한 굴 한 봉지가 단 3유로. 네덜란드에서는 신선 해산물이 매우 비싸기 때문에 두 분은 믿기 어려워했다. 이게 진짜야? 이렇게 싼데 신선해 보여. 아버지는 웃으며 사진을 찍었다. 이건 친구들한테 꼭 보여줘야겠다. 5. 발효식품 천국. 김치와 고추장의 끝없는 세계. 발효식품 코너에 들어서자 강한 향이 코끝을 스쳤다. 수십 종의 김치, 된장, 고추장이 진열된 코너에서 부모님은 발걸음을 멈췄다. 같은 김치인데 왜 이렇게 많아? 브랜드마다 맛이 달라요. 어떤 건 매운맛, 어떤 건 달콤한 맛이에요. 한국인에게 익숙한 다양성이 외국인 눈에는 놀라운 풍경이었다. 6. 라면의 바다. 기생충 짜파구리. 라면 코너는 그야말로 한국의 자랑이었다. 끝이 안 보일 만큼 긴 진열대에 수십 종의 라면이 쌓여 있었다. 아버지는 봉지 하나를 들며 말했다. 이거 영화에서 본 거야. 기생충에서 나왔던 그 짜파구리. 나는 웃으며 맞아요. 두 라면을 섞으면 그게 바로 그거예요.
라고 답했다. 아버지는 장바구니에 그 두 개를 넣으며 결심했다. 오늘 밤 이건 꼭 해먹는다. 7. 옷가게가 있는 마트. 여기선 뭐든 가능하네. 계산대로 향하던 중 어머니가 멈춰섰다. 잠깐, 이건 옷가게야? 마트 한쪽에는 여성복, 운동복, 신발까지 있었다. 장을 보러 왔다가 옷을 사는 사람도 있겠네. 많아요. 어떤 마트는 가구도 팔아요. 그 말에 두 분은 웃음을 터뜨렸다. 여긴 진짜 생활의 모든 게 한 곳에 있네. 8. 계산대에서의 한마디, 이건 작은 도시야. 계산대 앞에서 장바구니를 정리하며 아버지가 말했다. 이건 그냥 마트가 아니라 작은 도시 같아. 먹을 것, 입을 것, 선물까지 다 있잖아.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한국 마트는 효율적이면서도 문화적인 공간이에요. 9. 숙소에서의 마무리, 짜파구리의 성공. 숙소로 돌아온 후 부모님은 직접 짜파구리를 끓였다. 어머니가 젓가락으로 면을 들어올리며 말했다. 이건 생각보다 훨씬 맛있어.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이제 왜 한국 마트가 재밌는지 알겠어. 10. 한국 마트에서 본 한국의 마음. 그날 단순한 장보기였지만 부모님은 한국의 생활 문화를 피부로 느꼈다. 비싼 과일, 저렴한 해산물, 스팸의 위상, 포장된 선물 문화. 모두 한국 사회의 정성과 마음이 담긴 풍경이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